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얼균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 공식 채널에서 포켓몬스터가 이제 1008마리째까지 나왔죠. 코라이돈, 미라이돈까지 해서 이제 전국 도감상으로 1008마리의 포켓몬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거를 뭐 기념하는 그런 유튜브 영상인 것 같아요. 무슨 정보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단순히 기념하는 영상일지 아니면 뭐 포켓몬 홈 관련된 정보가 나올지 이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크게 기대는 하지 말고 매번 그렇다시피 보도록 합시다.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자고. 포켓몬이 1008마리, 151마리에서 시작했던 포켓몬이 1008마리가 되었습니다. 야, 1세대! 야, 근본부금. 엥? 깜짝이야, 씨. 야, 포켓몬 1008마리. 야, 스타팅을 보여주네요. 피카츄. 야, 게임보이 저 색깔 갬성 보소. 동네새 포켓몬들, 동네 벌레 포켓몬들. 요싱리스, 소콘, 바사삭벌레, 나무에서 튀어나오는 애들, 동굴에서 나오는 애들. 진짜 많죠. 그래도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1000마리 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온 게 정말 대단하긴 하다. 뭐야, 왜 중국판이 나와? 일본판. 야, 많다 많아. <laughs> 저 풀인 모양 뭐야? 맨 처음에 누워있던 잠만보, 지금은 일어서 있습니다. 25년의 시간이 흘러 두 발로 직립보행을 하는 잠만보. 화석 포켓몬들. 어? 알까기 애기 포켓몬들도 나오고요. <clears throat> 진화! 아 근데 이거 영상 만들기 너무 빡셌겠다. <laughs> 이거 하나하나 다 잘라서 이거, 야, 영상 만드는 거 쉽지 않았겠는데? 편집하시는 분 죽어나갔겠다. 영상 소스가 1008개인 거 아니야? 눈이먹이. 오잉? 오케이징의 모습이! 특이한 방식으로 진화하는 녀석들도 있었고요. EV 시리즈들. 야, 이거 편집하기 너무 힘들었었겠다. <clears throat> <laughs> 진품가품 계열받네? 휴, 저것도 언제 잡냐. 아우, 토 나와. 회전을 통해서 진화하는 마휘핑. 얼룩이의 패턴, 날씨 폼에 따른 저 녀석들. 야생의 알로라 나시가 나타났다. 폼이 다른 포켓몬들도 있고요. 야, 레아세까지 나오네요. 레아세 재밌었지? 레아세는 숫자 폰트도 다르게 나오네. 울트라비스트, 성비드, 메시봉, 바퀴벌레. 이거 썬더 파이어 프리저다. <laughs> 썬파프, 레츠고 피카츄의 모습도 보이고요. 하트골드. 전설 포켓몬들을 보여주는군요. 메가진화도 보여주려나? <clears throat> 이제 850번대.
1008에서 안 멈추고 계속 늘어나는 거 아니냐는 얘기가. 그런 기대감은 정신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네크로즈마, 자시안 자마젠타, 세대별 전설 포켓몬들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야, 브금 미쳤다. 세레비, 환상 포켓몬들이 나오네요 이제. 와, 뮤. 이게 기존까지 있었던 포켓몬들이죠. 그리고 이번 세대 나오겠죠 이제? 갑자기 좀 <laughs> 짜쳐 보인다. <laughs> 조금 짜쳐 보여요. 아, 야, 이렇게 들으니까 진짜 스바 노래도 좋다. 그죠? 마지막에 딱 나오기 좋은 노래네. 둘이지, 파밀리지. 야, 모든 포켓몬들을 다 보여주려나봐요. <laughs> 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귀엽다 다들. 우리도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그걸 줘. 촬영할 때 예쁘게 사진 찍고 싶단 말이야. 우리도 이렇게 찍고 싶어. <laughs> 초밥들. 아, 이제 패러독스 폼들이 나옵니다. 진짜 많다. 진짜 많아. 아하, 아, 타부자고가 이쪽에 있구나. 1000! 아, 타부자고가 1000마리째야? 아, 타부자고가 1000마리째였구나. 망친 줄 알았는데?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4마리 남았습니다. 코라이돈, 그리고 미라이돈. 1009 나오냐?
아, 아니다. 기대하지 마, 제발. 이거 다 잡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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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봤습니다. <laughs> 아니, 기대 안 했잖아요, 저희. 저희 기대 안 했잖아요. 저희 기대 안 했잖아요. 저희 기대 안 했잖아요. 예. 저희 정보 같은 거 기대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축하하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예. 이거 정말 편집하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죠? 다음 달이 present라서 숨기나 보네요, 정보를.
그물 공개한 거예요. 저 영상 만드느라 갈린 편집자분의 관절.
근데 편집자분 관절이 진짜 많이 상하셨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은 포켓몬들을 다 이제 모션 그래픽 같은 걸 해야 되니까. 와, 진짜 생각만 해도 토 나온다. 몇 분짜리 영상이었지? 다시 보자. 8분 49초짜리 영상이었네요. 예. 마지막에 스칼렛 바이올렛 노래가 진짜 근데 좋다. 약간 뽕이 찬다. 스바 노래 참 잘 뽑았다. 진짜 조금 아쉽습니다. 마지막에 딱 1009마리째 포켓몬이 나왔다면 좋았을 텐데. 그죠? 아무튼 그래도 1세대 때, 저는 1세대 때부터 했거든요. 이 화면 때부터. 이 화면으로 이제 골드 버전은 컬러인데 게임보이가 흑백밖에 없어서 골드 버전을 나는 흑백으로 했었어. 그런 추억도 좀 있고. 그래서 되게 중간중간에 레츠고 피카츄도 나오고, 그리고 소드 실드 우리가 했던 거, 레전드 아르세우스 했던 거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좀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라는 게 느껴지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은 또 구독해 주시고요. 저는 계속해서, 그리고 저 전국도감으로 이로치 시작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8대야 도감 이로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1008마리 다 잡는다는 거지 형, 이런 댓글 남기지 마. 죽어. 니들이 뽑는 거 아니라고 막말하지 마. <laughs> 규바입니다.